두 번째 현장 예심에서 뽑겠습니다. 내가 실력자다, 찐 실력자다 와. 하시는 분들 손 들어주세요. <laughs> 자, 지금 왼쪽이 지금 뜨겁거든요. 자, 왼쪽 먼저 가볼게요. 그러면 자, 우리 어머니부터. 자, 둘, 셋. 용두산아, 용두산아, 너만은 편치 말처. 좋습니다, 보류 자, 바로 뒤에. 우리 어린 친구한테 갈게요. 어린이 친구 시작. 가밤에 아 울던 제비, 발이 밝아 차다. 자 제가 봤을 때 가야 될것 같아요. 자 바로 나오시죠. 자 우리 네. 어린 친구 아주 그냥. <laughs> 야 안녕하세요. 수원에서 온권선초등학교 5학년 3반 회장 이지. 자, 회장직을 맡고 계세요. 지금 네 본인이 오. 학급에서 회장이 될수 있는 본인만의 매력이 어떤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친구들이 좋아할 만한 공약을 내세워요. 어떤 공약이에요? 반에다 예를 들어 뭐 축구 놓기 같은 거, 남자애들 같은 거, 축구용품, 아 여자애들을 위한 머리끈, 이야 머리끈, 뭐 고무줄, 그다음에 또뭐 고무줄 놀이, 공기놀이, 뭐 이런 거, 그 요즘에 살고 해요. 에? 응? 미안합니다 <laughs> 자일단 삼촌이 잘못했어요 네, 예, 갑자기 준욱이 들었습니다 아니 왜 삼촌이 왜 물어봤냐면요 네. 그 아내분께서 삼촌 나중에 국회의원 나가라 그래가지고 어... 좀 배우려고 그래 맞아 그때 나가서 공약을 머리끈하고 축구공을 하면 되겠네요 그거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제가 봤을 때 네. 투박하지 않고 자 어떤 노래 준비했나요 미스트로3 풍악을 울려라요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요 자, 풍악을 울려라 들어보겠습니다 봉아계를 울려라, 내님이 춤출 수 있게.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꽃님이오신다는데 이보다 더나 기쁠 수 있나, 세상이단 해 거시로 세. 꼬 천지 내 마음 은 달랑 춘풍이 어깨 춤절로다던실 풍아 들을 희어라 온 세상 떠들떡하게 해. 독하게 공 아들 울려라 내 힘이 취할 수 있게 애니 이 안길 수 있게 공 아들 울려라. <laughs> 야, 자, 백 점을 울려라. 울려라. 점수가 과연 점수가 92.895야 너무 잘했는데 아 잘했어요 자 경품 뽑으러 갑시다 네. 자 어떤 상품 뽑았나요 자, 과연 한우 보라지 매즙 자 보라지 매즙 어때요 좋아요 네 분의 말씀 잘 듣고요 경례. 인사 감사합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자, 이쪽으로 들어가면 돼요. 자.